실전문제 이 회 육 번 문제 함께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아래쪽에는 네모상자의 조건 두 가지가 있고요. 그 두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A와 B의 값을 구해달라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. 가조건을 보니까요, 절대값이라는 또 너무나 중요한 주제가 있죠. 자, 생각을 해서 절대값을 가지고서 A에 될 수 있는 값, B가 될 수 있는 값, 그 후보들을 함께 고민해 보자라는 겁니다. 자, 가조건을 가지고 첫 번째, A의 절대값이다. A의 절댓값 원점에서부터의 A의 거리는 오분의 사다. 이 말인즉슨 A가 될 수 있는 것은 얼마? 플러스 오분의 사와 그 다음에 마이너스 오분의 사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. 그치. 누가 될지는 아직은 모르는 거야. 마찬가지로 절댓값 B의 값도 마찬가지로 육분의 오다라는 것은요, B가 될 수 있는 것은 육분의 오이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육분의 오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그럼 이제 A의 값이 누가 되고 B가 누가 될지를 우리 친구들이 선택을 하셔야 되는데 그것을 어떻게 선택하느냐? 아래쪽에 또 다른 힌트가 있다라는 거예요. 어떤 힌트냐면 A와 B의 합의 값입니다. 합의 값이 마이너스 삼십분의 일이라는 것이거든요. 자, A의 값 대신 하나를 선택하고 B 대신 하나 선택해서 두 개를 더했더니 마이너스 삼십분의 일이다라는 겁니다. 누구를 선택해야 되는지 고민해 봐야 되겠죠. 쌤이 그래서 편의상 우선 분모가 삼십이니까요. 덧셈을 하려면 통분을 해야 되잖아. 각각 쌤이요, 분모를 삼십으로 다 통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먼저. 그러면 이제 눈에 잘 보일 것 같긴 하거든. 자, 분모를 쌤처럼 지금 다 통분을 한번 해보는 겁니다. 먼저 육을 곱하니까 육, 사, 이십사요. 오를 곱하니까 이십오가 되겠다. 자, 그럼 우리 친구들이요, 요 값들을 가지고서 누구를 더해야지만 마이너스 삼십이 되냐라는 겁니다. 우선 첫 번째, 합의 값이 마이너스가 된다라는 것은요, A와 B에 대한 부호는 서로 똑같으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. 물론 마이너스의 값과 마이너스의 값을 더해도 마이너스가 되긴 하는데 A가 음수고 B가 음수 두 개를 더하면은 어머나 값이 너무 커버려, 그치? 어. 그래서 선생님이 봤을 때는요, 두 개에 대한 부호는 서로 다르되 부호가 다르면 두 숫자의 차이 값을 가지고 삼십분의 일이 나와야 되는 거 맞죠? 그럼 차이 값이 삼십분의 일이 되는 것은 누가 될까? 바로 마이너스 삼십분의 이십오와 플러스 삼십분의 이십사가 되겠다라는 겁니다. 왜냐하면 쌤 볼게요. 음, A의 값이 삼십분의 이십사고 만약 B의 값이 마이너스 삼십분의 이십오라고 한다면 그 둘 한번 더해볼까 쌤이랑? 더하면 부호가 다르니까 그렇지. 쌤 한번 해볼게요. 대장 부호 따라가고 숫자끼리 빼면 요 값이 딱 나오는 거거든. 그래서 A, B가 결정이 되고요. 우리가 원하는 것은 A에서 B를 빼는 거니까 그렇지. 뭐 빼는 것은 어려운 건 아니죠. 마이너스 빼기 삼십분의 이십오니까 어머나 마마는 뿔이 되니까 삼십분의 이십사에서 삼십분의 이십오를 더하는 거다. 정답은 삼십분의 사십구가 정답이 되겠다라는 겁니다. 정답은 오 번이 되겠다라는 것이죠. 아주 좋아요. 절댓값 문제도 물어볼 수 있고요. 절댓값 후보 네 개를 통해서 두 개의 숫자를 선택하는 과정까지도 함께 해봤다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